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티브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뭐 올라가나 모르겠지만 탕후루 먹방은 제가 올렸, 올렸거든요. 음, 그래서 어, 회사도 다 연기를 한 거거든요. 그 귀신 연기 저도 연기한 거고. 자, 그래서 어, 해설, 그 연기한 해설 나와주세요. 나오시죠? 나오라고. 나와, 나와, 나, 나와. 어, 뭐야, 뭐야, 없나, 뭐. 진짜. 아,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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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해설 지금 밖에 나가서 티비 보고 있는데. 아! 설마, 진짜 귀신? 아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! 어. 뭐야, 고양이가 왜 있어? 에, 귀여워. 안녕.